안녕하세요. 럭스나인 에이스 부동산입니다. 요즘 지속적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매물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주거와 무관한 오피스텔이나 아파텔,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흥미 또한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추세에 맞추어서 용인시 처인구 덕성리에 새로 분양되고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898.43평, 건축면적 623.38평으로 1, 2층 근린상가 41실, 3층 오피스텔 16실, 4층부터 13층까지 도시형 생활주택 276실로 경기도 내 광주, 이천, 수원, 안성, 평택 접근이 용이하며 원삼 SK하이닉스가 약 8.4km, 동탄 삼성 나노시티가 약 12.7km, 평택 LG 디지털파크가 11.4km에 인접해 있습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19C 타입으로 총 54실이며 공급면적 29.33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19.97제곱미터의 샘플하우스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